역대 유명한 독일군주 Top ten. 십 위 하인리히 사 세 잘리어 왕족 카노사의 굴욕, 교황권과의 갈등으로 유명. 구 위 막시밀리안 일 세 합스부르크 제국 기반 마련, 유럽 왕실 혼맥 전략의 거장. 팔 위 프리드리히 이 세 슈타우펜 철학자 황제, 문화예술과 과학 후원, 다문화 통치의 상징. 칠 위 빌헬름 일 세 독일 제국 독일 통일 후 초대 황제, 철혈 정책의 상징 인물. 육 위 하인리히 일 세 동프랑크 독일 왕국의 실질적 창시자, 노르만 방어 성공. 오 위 오토 일 세 오토 왕조 신성로마 제국 창립자, 교황 보호와 기독교 수호. 사 위 루트비히 이 세 바이에른 노이슈반슈타인 성건축, 바그너 후원자, 동화 속 왕으로 대중적 인기. 삼 위 프리드리히 대왕 프로이센계 몽전제 군주, 군사문화 모두 발전시킨 인물. 이 위 빌헬름 이 세 독일 제국 제일 차 세계대전 시기 황제, 논란 속에서도 가장 유명한 황제. 일 위 오토 폰 비스마르크 천팔백칠십일 년 통일주도 총리 프로이센 독일 제국 공식적인 군주는 아니지만 독일 제국 통일의 아버지, 실질적 황제 이상의 존재감. 오토 일 세와 프리드리히 이 세는 신성로마 제국의 황금기를 이끈 중세의 명군입니다. 이 순위는 역사적 업적, 국민 지지도, 그리고 전문가 평가를 종합해 구성한 것이며 시대에 따라 약간의 변동은 있을 수 있어요. 내용이 유익하였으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